아니야, 그러지 마. 아니야. 아니야.
땡, 땡, 땡.
바다님.
이건 최미소니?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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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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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어디 있니? 야, 미소야, 미소야, 잠깐 기다려봐.
에?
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 봐봐, 나 봐봐, 나 봐봐. 이거 캐릭터 한번 봐봐, 캐릭터 한번 봐봐. 봐봐. 아니, 일로 와, 일로 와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봐봐. 이거 봐봐.
뭐야? 우와, 뭐야?
어때?
이거 뭐 이렇게 하고 있는
어, 이렇게 말하면은 네가 멈출 줄 알고. <laughs> 아, 변신하는 동안 때릴 수가 없거든. <laughs> 투명을 풀 때까지 때릴 수가 없기 때문에 널 거기 붙잡아두기 위해서 <laughs> 어딜 도망가.
저기 저기 저기.
미소야, 오빠가 도와줄게. 어디 있어?
네가 죽으면 네가 죽으면 개구멍이 열리니까.
안 돼. 나 살려줘 빨리.
널 가만 냅둘 순 없지.
진짜 살려주세요 제발.
어디로 데리고 갈까? 갈고리에 꽂아볼까? 엄마!
오빠 데려갈게.
인연이 물어? 이빨을? 어? 이빨을 닿지 않도록 말이야. 어? 일로와. 어딜 가? 아... 절로 가서 혼자 먹어야지. 미소야, 너 박혀본 적 있니?
어,
박혀본 적 없지, 그치? 이게 처음, 아, 저, 이게, 야! 인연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! 최미소 어디 갔어? 최미소 어디 갔어? 뭐야, 어디 갔어? 이 근처에서 나랑 눈이 마주쳤다고 지금. 이런 개씨! 이걸 또 놓쳐? 최미소 어디 갔어? 최미소!
자, 최미소 어딨어?
아, 나, 나, 나 숨어있어.
피노키오 어디 있어?
돌아다니고 있어.
난, 난 죽었다!
죽었다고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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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끔찍한 사건이 있었지.
무슨 사건인데?
그 사건은, 그 사건은 아주 큰 사건이었어.
사건은 어디가?
나, 나 좀 살려줘.
<laughs> 야, 미소야.
에?
너, 너 지금 도망치는 건 미소야?
나야.
피노키오야?
어.
어쩐지 조금 서투르, 서툴더라. 잠깐만 기다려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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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야, 피노 잠깐만. 나 리액션 좀 도와줘. 일로 와봐.
오케이.
여기 여기 낭돌리께서 별풍선 천사하게.
맞아 맞아.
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천사하게.
아, 일로 와 일로 와 아니야, 오케이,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.
오케이 오케이. 축하해 형. 아, 천사하게 축하해.
<laughs> 이 새끼 내려와!
형 너무 축하해. 천사하게 너무 축하해.
이리 와! 어딨어!
난 이 세상 모든 곳에 있어.
양돌리 별풍선 천사개!
그런 거 자랑하지 마. 미소야, 너 뭐하고 있니?
나 숨었어.
양돌리!
돌릴 거야.
돌릴 거야가 아니라 돌려.
진짜 가, 진짜 감사합니다.
돌려야 되는데.
고맙습니다. 진짜 고맙습니다.
아이씨.
이거 미소니?
나야.
<laughs> 또 너니?
어. 어. 어.
이리 와!
오지 마, 형.
이리 와!
아, 형. 미소 잡아, 미소.
Can you feel my heartbeat? Heartbeat! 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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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! 갈고리 쪽까지 우왔구나!
미소야, 저기 있어. 미소 여기 있어.
어디 있어?
어, 미소 저기 있어.
아니, 없어, 없어, 없어.
또 놓쳤어!
미소야, 제발 발전기를 돌려.
돌리고 싶어. 아!
뭘 돌리고 싶어.
미소야! 미소야! 미소야!
도대체 뭐라는 거야?
기어봐.
네가 하는 게 뭐야?
기어. 더.
살려주세요.
<laughs> 앞으로 가. 앞으로 가. 가까이 오지 말고 앞으로 가, 이년아. 어디? 가, 빨리. 기어.
어, 구해줘.
그냥 죽어.
어?
죽어. 죽는 게 날 도와주고 난 죽어.
야, 동료의 따위는 일도 없는 거냐?
어?
나빴다, 정말.
아, 이건, 이건 무슨 게임이냐고요? 데, Dead by Daylight라는 신작 게임인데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살인마가 되는 사람이 한 명 있고 나머지가 도망을 치는 거고, 살인마는 이 친구가 탈출을 못하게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요. 딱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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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구속기구에다가 이렇게 딱 껴놓고, 네, 지금 바둥대고 있죠?
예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게 목을 찌르면 사람이 죽겠죠, 그쵸?
시끄러, 시끄러. 스페이스만 누르지 말고 죽어!
예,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페이스바를 연타를 하면 저걸 꽉 붙잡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아군이 와서 이 친구를 풀어줘야 되는데 아군이 얘를 풀어주지 않고 도망치는 경우도, 네, 죽었네요.
내려줘.
네, 가셨고요. 이제 남은 거는 피노키오 하나밖에 없습니다. 그럼 잡으러 가도록 하죠.
난 개구멍에 어디 있는 줄 알아?
그 전에 죽어버려.
나도 개구멍의 위치를 알고 있지.
아, 모를 텐데.
어떻게 알았지? 아, 피노키오 놓쳤어. 아, 진짜! 다 잡았네, 피노키오.
아, 이쁘다.